하안검 수술은 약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하는 눈 수술을 상안검 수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쌍꺼풀 수술은 조금 젊은 분들이 하는 것을 쌍꺼풀 수술이라고 합니다. 지방 재배치는 하안검 수술 안에 들어가 있는 특정한 시술이지 그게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.
필러와 보톡스의 차이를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
네.
둘의 차이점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필러와 보톡스의 차이는 성형외과 의사가 아닌 의사 선생님들도 헷갈려 하십니다. 두 가지 차이를 일반 환자분들이 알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보톡스는 작용 기전이 신경을 차단하는 게 보톡스의 기전이에요. 근육의 신경이 차단되면 두 가지 효과가 나타나는데, 첫 번째는 근육으로 가는 신경이 차단되니까 움직이지 않게 되고요. 두 번째는 신경이 차단되면 근육의 사이즈가 줄어듭니다. 이마 보톡스 맞으시죠? 이마 근육을 못 움직이게 해서 주름을 펴주고요. 눈가 보톡스, 눈가를 움직이는 근육을 어떻게 보면 마비시키는 거죠. 마비시켜서 주름을 안 생기게 해주고요. 반면에 우리 사각턱 있죠? 보톡스를 맞게 되면 신경이 차단돼서 사이즈가 줄어듭니다. 우리 예비 신부님들이 많이 맞으시는 이 승모근, 보톡스를 맞게 되면 사이즈가 줄어들면서 예쁜 어깨선이 나오죠. 이것도 사이즈를 줄이는 역할입니다. 필러는 말 그대로 필, 필링, 채운다, 채운다라는 의미입니다. 뭔가 꺼져 있거나 이런 부분에 채워 넣는 역할을 하는 게 필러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팔자가 꺼져 있는 경우에 필러로 채우고요. 울퉁불퉁한 이마에 필러로 채워서 매끈하게 만들고요. 옆볼이 꺼져 있는 경우에 필러로 채우고요. 턱끝이 작은 경우에 필러로 채워서 턱끝을 늘릴 수 있고요. 이런 역할을 하는 게 필러입니다. 그래서 정리해보면 필러랑 보톡스는 서로 약간은 반대작용이에요. 채우는 게 필러, 움직이지 않게 하거나 오히려 빠지는 게 보톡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